Stay in the car.
정지 명령을 무시한 차량을 쫓는 경찰. 경찰은 남성에게 차에서 내리지 말라고 명령하지만 남성은 곧 권총을 꺼내들고 경찰을 향해 발포합니다.
Traffic six eight shots fired. Traffic six eight shots fired. Trout River, Lantern.
경찰도 곧바로 대응 사격을 하며 동료에게 위치를 알리고 엄폐하는데 남성은 소총을 들고 차량에서 나오는데요. 이에 경찰은 남성을 향해 조준 사격을 시작했고 남성은 제압되는 듯 보입니다. 남성은 서른삼 세의 브랜든 화이트, 그의 전과는 공공장소에서 총기 발사와 공무집행방해 등이 있었으며 현장에선 권총과 드럼 탄창이 장착된 소총으로 무장했고 방탄조끼까지 입고 있었습니다. 경찰 측은 그가 정확히 무엇을 하려 했는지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점과 현장에 있던 경찰이 그 상황을 무사히 버텨냈다는 사실이 정말 다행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총격이 오가는 와중에 경찰은 발에 총상을 입었고 벨트에 부착된 탄창 파우치와 순찰차도 화이트가 쏜 총탄에 피격되었으며 화이트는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사망했습니다.